네, 현재 아비트럼 4% 정도 조정받고 있어요. 뭐 오늘만 보면은 이게 큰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최근에 고점 찍고 밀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거의 30%에 육박하는 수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최근에 아비트럼은 솔직히 말해서 뭐 악재라고도 볼 수 있는 이슈가 있었죠. 이 악재가 어떤 악재였냐면 언락 일정이었습니다. 3월에 22억 달러 규모의 언락이었는데요. 이 규모가 얼마나 큰 규모냐면요. 기존 유통량의 87% 정도 돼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적은 물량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큰 물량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이거 일정 지나갔죠. 3월 16일이 이미 지났기 때문에 이 언락 일정 끝났고 지금부터는 이 풀린 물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87% 그리고 22억 달러나 되는 규모가 언락이 됐는데 이 정도 빠진 거 저는 솔직히 잘 지켜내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아비트럼이 조금 가벼운 코인이었거나 물량이 많이 없는 코인이었다면 사실 여기서 우두두두두두 더 떨어졌을 확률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로 방어를 해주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언락 물량 나온 게 더 잘 됐어요. 왜냐면은 지금 비트코인 딱 1억 찍고 나서 밀렸죠, 여러분. 밀렸기 때문에 대다수의 코인들이 힘을 못 내고 밀린단 말이에요. 오히려 이때 악재가 나온 게 좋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막 가서 다른 코인들 막 활개치고 있는데 그때 아비트럼의 악재가 쏟아지면서 전혀 다른 분위기로 간다면 사실 여기서 회복이 더 힘들어요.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분위기도 살짝 루즈해질 이런 타이밍에 악재가 나와서 그냥 이렇게 묻어져서 가는 거는 묻힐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따라서 저는 지금의 요 하락세, 나쁘지 않은 하락세, 그러니까 물량 대비해서는 나쁘지 않게 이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고 최근에 24년 들어와서 생긴 요 지지 있죠. 요 지지가 깨지지 않으면서 버텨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 구간까지는 퍼포먼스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스윙 관점으로 상방으로 30% 바라보시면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아비트럼이 나쁜 코인도 아니고 지금 시총이 3조 원인데다가 아비트럼은 아시겠지만 레이어 2 코인입니다. 거기다가 이 레이어 2 생태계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나름 상위권에 위치한 코인이기도 하고 최근에 나왔던 기사를 소개를 해드리면 곧 blob transaction을 적용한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의 신규 transaction 유형인 blob을 적용한다라고 밝혔는데 이 덴쿤이 뭐냐면 이 네트워크 용량이랑 transaction 처리 속도, 확장, 그냥 이런 다양한 데이터들을 처리해주는 기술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게 이해가 안 가더라도 아, 그냥 좋은 호재거리가 있구나라고 가볍게만 생각해주시면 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이 아비트럼을 실질적으로 handling하고 있는 세력들이다.
최근 나온 이 기사에 따르면 11개의 고래 주소에서 아비트럼 언락 이후에 5,800만 달러 상당의 거래소 입금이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세력들이 진짜 중요하다. 어차피 코인을 핸들링하는 건 이런 세력들이고 이 고래 세력들이 어떻게 코인을 쥐락펴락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죠. 그런데 최근 나온 이 기사에 따르면 11개의 고래 주소에서 의미 있는 고래 세력들의 시그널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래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트래킹할 필요가 있어요. 어디에서 어디로 돈이 움직이면서 어떤 세력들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차트를 만들어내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돈의 이동을 우리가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할 때 그때야 비로소 나의 수익률과 승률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순히 차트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차트도 차트겠지만 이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코인이니만큼 이 세력의 의미 있는 시그널을 토대로 우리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잡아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 세력들의 시그널을 알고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요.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역사적인 신고가를 써나가는 뜨거운 불장인데요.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알트코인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자로는 우리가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죠. 절대로 인생을 바꿀 수도 없고요. 비트코인이 1%, 3%, 5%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입니다. 이런 알트코인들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이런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큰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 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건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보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살펴보면요. 600%, 20%, 400% 정말 크고 작은 수익들 챙겨갔었죠. 이런 수익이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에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자기의 힘을 발휘해주지 못한 코인들 널려 있고요. 2024년 이 불같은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정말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셨던 분들 많은 수익 챙겨 가셨고요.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까지 모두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 챙겨 놓으실 수 있게끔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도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께 제가 매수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렸었죠. 좋은 타점 나오는 코인들 정말 여러 번 수익 챙겨 나왔습니다. 나도 이런 수익 원한다, 빠르고 강한 수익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처음부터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매매를 하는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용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 촬영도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 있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물려 있다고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강조드릴게요. 코인의 장점을 살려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인 자유가 현실이 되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